누구 꼴이야 이거는? 엄마. 엄마 꼴이야? 입에 예쁘게 톡톡톡톡톡톡. 아빠 주희 귀여워요?
엄청나게요.
어구 잘한다. 어구 잘 바르네. 치카치카해요? 누가 치카치카 했어? 아빠가 치카치카 했어? 이마에 마지막으로 바를게요. 할머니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만들었어. 더러터터터터터터. <laughs> 눈썹 했어? 눈썹 어떻게 쓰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따다다따따따따. 까까 먹고 싶어요? 라이스칩 먹고 싶어요? 몇 개 줄까요? 몇 개 먹고 싶어요? 몇 개? 한 개만 할 거지?
아? 뜯어줄까? 엄마 뜯어주세요.
짜짜짜짜짜짜짜짜. 아빠! 짜짜짜짜짜짜. 엄마 뽀뽀. 뽀뽀. 짜짜짜짜짜짜짜짜. 자, 아빠한테 하나 드려야지. 아빠. 아빠 입에 쏙 넣어주고 와. 아빠 입에 쏙?
아? 냠냠냠냠.
엄마는? 엄마는? 엄마는 주야. 아.
도널드 덕.
흘린 거 먹어, 엄마? 맛있고, 맛있고, 맛있고. 어, 개미야.
응?
개미야, 너도 까까 먹고 싶어? 개미야, 까까가 너무 커서 먹을 수가 없겠지? 개미야, 까까 먹을래? 빠빠. 개미가 어디 갔지? 빠빠. 빠빠 먹으러 갔어? 어이, 어떡하지? 개미가 빠빠 찾으러 가나봐. 너 주지 먹어? 엄마 하나 줘. 엄마 커다란 거 줘.
어?
많이 흘린 거 먹어.
옛날에 새콤달콤 틀었을 때 이렇게 훅 불어서 먹었어.
자기 참 수더분하네요.
그 유행이에요?
네. 주희가 어디 있죠? <laughs> 주희 엄마한테 가자. 주희 넘어진다. 꽁야 한대. 응? 꽁야 한대. 엄마 옆에 딱 앉아요.
여기 오세요.
옳지? 개미랑 사이좋게 먹어.
네.
개미랑 사이좋게 먹어. 어? 어? 주희 넘어졌다. 아까 넘어질 때 주먹으로 받았나봐.
에헤이.
깨끗한 물티슈 좀 닦아줄래요? 어디 보자. 아이고, 주희 좋아하는 치즈네.
냠냠해요.
주희 맛있어요?
<laughs>
주희 맛있음을 표현해봐요.
주희 치즈 좋아? 주희야.
아, 웃고 있어 쟤.
아기 개미야 뭐하니? 빠빠 먹으러 간대? 어. 주희는 뭐 먹어요? 찌야 바람이 솔솔. 아, 바람이 솔솔 불지요. 응. 이제 저기로 가자. 여기도 위험해. 아, 여기 저기 할머니 있는데 가자.
응?
이리 와. 여기 위로 가면은 차 많이 차 오면 아야해. 엄마.
리틀 쿠키랑 빅 쿠키 가자.
엄마. 자이언트 쿠키 가자.
어, 너 요새 좀 당돌해졌어.
에랑.
에? 에?
눈두덩이가 부어서 눈에 뵈는 게 없다. 왜?
네 눈두덩이 진짜 도널드 덕 같다.
싸고.
네, 근데 그게 마음에 든다. 난 눈살이 별로 없거든.
그래 맞다.
어쩌. 주희는 볼까? 어, 주희도 눈 아빠 닮았네. 아, 미안해. 아빠가 잘못했어. <laughs> 눈만큼은 엄마를 닮길 잘했어.
아빠 정말이야.
엄마의 눈두덩이. 도널드. 미니야 노래 불러.
띠리링 띵띵 띠리링.
웃기다, 웃겨.
또잉. 아빠가 또잉 해주래. 또잉
또잉
또잉 또잉.
또잉
<laughs>
또잉.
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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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
떠잉?
<laughs> 예쁜 주이. 보이야? 보이 빠빠이.
이거 뭐지? 본거 같이 생겼다.
이거 무슨 연유 같은 거 같은데?
연어 땅콩맛이야? 아니면 텐트. 놀아, 놀아. 응? 재밌게 놀아. <laughs> 옳지, 옳지. 되게 우리 조금 더 늦었으면 아무 차이 없고.
괜찮아. 다 크는 과정이야. 어, 예뻐라.
응가 했나? 응가 했나? 아니야?
헷갈려요. 먹어.
<laughs> 아까 보래.
저런. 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 사랑해. 사랑해. 옳지, 잘했다.